스타크래프트 50시간의 결말. 2005년 8월 5일 대구의 한 PC방. 20대의 남성 이씨는 스타크래프트에 접속한 뒤 게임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그저 평범한 플레이어처럼 보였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상황은 달라졌는데요. 그는 거의 꼼짝하지 않은 채 50시간 가까이 자리를 지켰고 화장실에 가거나 음료수를 마시는 짧은 휴식 외에는 계속 모니터 앞에 앉아 있었죠. 몸은 점점 구부정해지고 눈은 충혈됐지만 손가락은 끝까지 마우스를 쥐고 있었습니다. PC방 직원이 여러 차례 쉬라고 권했지만 그는 고개를 저으며 다시 게임에 몰두했고 3일째 아침 결국 키보드 위로 몸이 무너져 내렸는데요. 구급대가 급히 도착했지만 이미 심장은 멈춰 있었고 병원에서도 사망 판정을 내릴 수밖에 없었죠. 의사들의 진단은 극심한 피로와 탈수 그리고 장시간 앉아있어 생긴 혈전이 원인으로 추정된다고 했는데요. 혈전은 피가 굳어져 혈관을 막는 현상으로 이로 인해 심장과 뇌에 치명적인 손상을 주게 된 거죠. 이 사건은 한국 사회를 큰 충격에 빠뜨렸는데요. 게임이 단순한 놀이를 넘어 잘못된 몰입은 생명을 위협할 수 있다는 사실을 처음 보여주었기 때문인 거죠. VR 게임 속 환상. 2017년 12월 러시아 모스크바. 44세 남성이 집에서 가상현실 헤드셋을 착용하고 게임을 시작했습니다. 그는 눈앞의 가상세계에 완전히 몰입한 채 거실을 마구 돌아다녔는데요. 하지만 현실의 위험은 피할 수 없었습니다. 게임 도중 발을 헛디딘 그는 유리 테이블로 몸이 쏠렸고 그대로 충격을 받으며 쓰러지게 된 거죠. 그 순간 깨진 유리 파편이 그의 머리와 목을 깊게 베어버렸는데요. 문제는 그가 혼자 있었다는 사실이죠. 주변에 도움을 요청할 사람은 없었고 결국 그는 과다출혈로 현장에서 숨졌습니다. 이웃들이 큰 소리를 듣고도 집에 들어가지 않았기에 그의 가족이 돌아와 발견했을 때는 이미 늦은 뒤였는데요. 당시 러시아 수사 당국은 VR 기기를 사용하다 발생한 첫 사망 사례로 이 사건을 발표했습니다. 몰입감이 강점인 가상현실 기기가 오히려 현실 속 안전을 잊게 만든 비극적 사건으로 기록된 거죠. 포켓몬고에 빠진 순간. 2016년 증강현실 게임 포켓몬고는 전 세계를 열광시켰습니다. 스마트폰 화면 속 가상의 귀여운 몬스터를 잡기 위해 수많은 사람들이 거리로 쏟아져 나오게 되는데요. 하지만 이 열풍은 곧 여러 비극으로 이어지게 되었죠. 같은 해 9월 일본 도쿠시마현. 두 청년이 해안가 절벽 근처에서 포켓몬을 잡으려다 발을 헛디뎌 20m 높이에서 추락했습니다. 한 명은 중상을 입었고 다른 한 명은 결국 병원에서 사망 판정을 받게 된 거죠. 필리핀 일로일로 시에서는 12세 소년이 친구들과 게임을 하다 공사장 인근 금속 구조물에 올랐습니다. 화면에만 집중하던 그는 균형을 잃고 손을 뻗은 순간 고압 전선에 닿게 되었는데요. 소년은 즉시 쓰러졌고 끝내 목숨을 잃었습니다. 같은 해 8월 일본에서는 39세 트럭 운전자가 포켓몬고를 하며 도로를 주행하다 길을 건너던 두 여성을 미처 못 보고 그대로 치어버리게 되는데요.
72세 여성은 현장에서 즉사했고 60세 여성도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숨지게 되었죠. 운전자는 현장에서 체포되었고 운전 중 게임을 하고 있었다고 인정했습니다. 이 사건들은 모두 하나의 공통점을 보여주는데요. 화면 속 몬스터에 몰입한 순간 현실의 위험은 결국 목숨을 앗아가는 비극으로 이어지게 되었다는 사실이죠. 콜오브듀티 스와팅 참사. 2017년 12월 28일 미국 캔자스주 위치타. 28세 남성 앤드류 핀치의 집 앞에 경찰 특수기동대가 몰려들었습니다. 인질극이 벌어지고 있다는 긴급 911 신고 전화를 받고 출동했지만 사실 이 신고는 모두 거짓이었는데요. 사건의 시작은 콜오브듀티 온라인 경기 때문이었죠. 150달러를 걸고 다투던 플레이어들이 화풀이로 swatting을 시도한 것입니다. 오하이오의 게이머 케이시 바이너는 허위 신고로 악명이 높던 타일러 베리스를 불러냈는데요. 그리고 또 다른 게이머 셰인 게스킬은 잘못된 주소를 알려주었는데 그곳이 바로 아무런 관련도 없는 앤드류 핀치의 집이었던 거죠. 경찰이 집을 포위했고 핀치가 문을 열고 나왔습니다. 그는 아무것도 모른 채 당황한 표정이었지만 경찰은 그가 움직였다고 판단해 총을 쏘게 되는데요. 총탄은 즉시 그의 목숨을 앗아가게 된 거죠. 결국 이 사건의 주범 베리스는 연방 법원에서 유죄를 인정하고 징역 20년을 선고받았습니다. 바이너는 15개월, 게스킬 역시 처벌을 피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방아쇠를 당긴 경찰관은 형사 책임을 지지 않았는데요. 대신 뒤늦게 위치타시는 유족과 합의하며 500만 달러를 배상으로 이 사건은 마무리가 된 거죠. 미르의 전설 3의 최후. 2005년 중국 상하이. 게임 미르의 전설 3를 즐기던 추청웨이와 주차오위안은 같은 길드에서 활동하던 친구였습니다. 어느 날 추청웨이는 게임 속에서 얻은 희귀 아이템 드래곤 세이버를 잠시 친구에게 맡기게 되는데요. 하지만 주차오위안은 그 아이템을 몰래 팔아버렸습니다. 판매 가격은 약 7,200위안, 당시 우리 돈으로 100만 원이 넘는 금액이었죠. 분노한 추청웨이는 경찰에 신고했지만 당시 중국 법률은 가상 아이템을 법적 재산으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법적으로는 아무런 보호를 받을 수 없었던 그는 직접 주차오위안을 찾아가게 되는데요. 2005년 3월 29일 밤 두 사람의 말다툼은 곧 폭력으로 번졌습니다. 흥분을 이기지 못한 추청웨이는 흉기를 꺼냈고 주차오위안은 그 자리에서 치명상을 입고 숨지게 된 거죠. 사건은 중국 사회를 큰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추청웨이는 체포되어 법정에 섰고 상하이 법원은 그에게 사형 유예형, 사실상 종신형을 선고했습니다. 이 사건은 중국뿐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보도되며 가상 아이템의 소유권과 법적 지위에 대한 격렬한 논쟁을 불러왔는데요. 온라인 게임 속 가상 검이 현실에서 실제 살인 사건으로 이어진 가장 충격적인 사례 중 하나인 거죠.
위핏 돌연사 사건. 2011년 3월 영국 노퍽주의 한 마을. 25세 남성 팀 이브스는 닌텐도 위핏을 켜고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TV 화면 속 캐릭터와 함께 조깅 동작을 따라하며 땀을 흘리던 그는 갑자기 바닥에 쓰러지는데요. 당시 집에 있던 여자친구와 동료는 급히 심폐소생술을 시도했고 구급차가 바로 도착해 병원으로 이송됐죠. 의료진이 필사적으로 응급조치를 했지만 결국 그는 숨을 거두고 말았습니다. 놀라운 것은 팀 이브스가 평소 특별한 지병이 없는 건강한 청년이었다는 점인데요. 의료진은 그가 돌연성 부정맥 증후군으로 숨졌을 가능성을 언급했습니다. 이는 심장의 전기 신호가 갑자기 흐트러져 예고 없이 멈추는 치명적인 증상인 거죠. 운동 자체가 직접적인 원인은 아니었지만 위핏의 격렬한 활동이 숨어있던 심장 이상을 드러낸 것으로 추정됐습니다. 결국 건강을 위한 게임이 예상치 못한 비극으로 이어진 것인데요. 이 사건은 영국 언론에 크게 보도되며 젊은 게이머와 가족들에게 큰 충격을 남기게 되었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세모별은 세상 속에 숨어있는 지식들을 찾아내어 여러분의 호기심을 밝혀주는 작은 별빛이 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그 여정을 함께해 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